한국을 너무나 사랑하고 한국교회와 오랫동안 교류하는 한 미국의 저명한 학자가 한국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적인 삶의 특성을 기독교 잡지에 기고를 했습니다. 그 중에 일부를 소개해드리면 이런 내용입니다. 한국 그리스도인들은 교파를 초월하여 매우 뜨겁다. 매우 열정적이다. 신앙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에 있어서 매우 열심이다. 그들은 열심히 기도했고 어려운 국가적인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더욱 신앙에 힘썼다. 그리고 국가적인 부흥과 교회의 부흥을 일궈냈다. 그들의 신앙은 세계 교회사에 유례가 없는 역사였다. 한국 기독교와 성도들, 교회들의 그 뜨거운 모습을 이렇게 칭찬하며 글을 시작합니다. 계속 보면은요. 그러나 그들은 기독교 기본 진리에 대한 가르침은 매우 부족했다. 다른 어떤 나라보다 이단들이 훨씬 더 많이 나타난다. 그들은 뜨거운 찬양을 좋아하고 성공한 간증자들에게 열광한다. 그들은 마음에 감동을 주는 설교자를 사랑하지만 유머 없는 진지한 설교자들에게는 금방 싫증을 낸다. 이제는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어른이 되기를 기도한다. 우리나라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이지요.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한 번쯤 생각해 봐야 하는 그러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많은 초기의 사도들과 성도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주님께서 그들에게 부탁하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열심히 기도하다가 성령 세례를 받게 됩니다. 단언컨대 그들의 기도는요, 그날 밤의 기도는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것들을 본받아 드리는 기도였습니다. 새벽마다 기도하신 예수님, 밤마다 산을 찾으셔서 기도했던 예수님, 돌아가시기 전에는 감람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며 우리들도 그렇게 기도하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밤을 지새우게 됩니다. 그렇게 기도에 힘쓰다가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지요. 그리고 그들은 능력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 우리의 기도의 모델은 예수님이어야 합니다. 어떤 권사님의 기도, 어떤 집사님의 기도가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기도의 모델은 예수님이어야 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기도를 본받아서 간절히 기도했던 초대교회의 사도들과 성도들의 기도의 모습이 우리가 추구하고 바라보아야 할 기도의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바른 기도를 통해서 성령님께 올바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게 사도들과 성령 충만을 받은 성도들은 여러 곳에 흩어집니다. 그리고 이방 지역에 흩어져서 그곳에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이방인들의 가정 속에 복음이 들어오게 되고 각 가정들이 교회가 되죠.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조금씩 가정교회에 모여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큰 문제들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문제냐면 사도들이 가정교회를 세우고요, 일정 부분 양육한 다음에 또 다른 사역을 위해서 그 교회를 떠나죠. 그러면 가정교회는 사실 신앙생활을 얼마 한지 안 되는 초신자들이 또 다른 초신자들을 가르치는 교회가 됩니다. 오늘부터 몇 주 동안 우리가 함께 다룰 말씀은요, 히브리서 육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주신 신년의 표어에 대한 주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올 한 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올 한 해 우리는 무엇에 더욱더 힘쓸 것인가, 무엇에 더욱더 추구하고 또한 집중할 것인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각 성도들에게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크신 뜻은 무엇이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몇 주 동안 함께 말씀을 나눌 것입니다. 그 말씀에 집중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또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가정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크신 뜻을 바르게 이해하고 꼭 이룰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말씀은요, <clears throat> 초보 선생이 초보 학생들을 가르칩니다. 일 절 말씀을 자세히 보면 당시에 초보의 문제가 얼마나 큰 교회의 문제였는지를 알게 되죠. 여러분 누구나 자신을 초보라고 말하면 별로 기분이 좋지 않을 거예요. 아우 저 초보 선생들, 아우 저 초보 학생들, 이렇게 말한다면 모두에게 명예롭지 않은 평가가 되겠죠. 그러나 초대교회에는 실제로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요. 대부분의 교회에 이런 문제들이 많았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신앙적으로 어느 정도 이상 자라지 않은 성도들이 교회의 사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 지도자들이 되게 돼요. 처음에는 열정을 가지고 자신의 사명을 감당해 보려고 노력을 하지만 하면 할수록 많은 어려움을 함께 경험하게 됩니다. 어떤 어려움들일까요? 많은 어려움들이 있는데 오늘 저는 두 가지를 좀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어려움은 다양한 실천의 문제들을 만나는 어려움이에요.
성도들이 가정교회에서 복음을 배워갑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해 나아가면서 신앙과 삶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문제를 다루기 어려운 실천의 어려움들을 경험하게 돼요. 내가 배우고 있는 말씀과 믿고 있는 말씀과 내가 살아가고 있는 환경이 다릅니다. 내가 배우고 있는, 받아들이고 있는 말씀을 일상의 삶 속에서 그대로 적용하기에 어려움을 경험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 어려움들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수십 년을 살아온 이러한 가정적인 문화적인 환경 가운데 복음은 뒤늦게 나를 찾아왔습니다. 나는 이미 뒤늦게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뒤늦게 들어온 복음이 나의, 나의 삶의 중심을 차지하는 것은 얼마나 어려울까요? 그리고 그런 문제들을 성도들이 만날 때마다 교회의 선생들이 어떻게 가르쳐야 할지, 그런 문제들을 만날 때 어떻게 실천하라고 가르쳐야 할지 그들도 잘 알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처음 경험하는 문제들이니까. 그러니까 복음은 배우고 있는데 실천하는 데에는 완전히 초보 선생, 초보 학생들이었습니다. 문제를 만날 때 그것을 어떻게 해결하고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복음적인 것인지에 대해 답을 찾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 선생들도 애매하게 권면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들은 혹시나 사도들의 편지를 통해서 정확한 복음적인 답을 받아도 그대로 실천하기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실천의 문제. 두 번째 문제는요, 거짓 가르침들도 복음만큼 빨리 확산됩니다. 이 거짓 가르침이라는 것이 이단의 가르침, 사이비의 가르침도 있지만 꼭 그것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굉장히 다양한 가르침들이 초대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당시 이방교회는요, 그리스, 로마의 헬라 문화로 살아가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의 삶의 일반적인 풍토입니다. 그때 살아가던 문화적인 종교적인 모습들이 있죠. 그런데 내가 새롭게 복음을 받아들였지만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우리 가족들이, 친척들이, 이웃들이 함께했던 그러한 문화들과 어느 정도 혼합하면서 살아도 된다는 가르침들이에요. 우리로 예를 든다면 불교와 유교와 무속신앙이 있는 가운데 복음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는 복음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데 많은 선생들이 또 거짓 가르침들이 좀 불교와 어느 정도 타협하고 또 제사도 들어가면서 또 좀 점도 봐가면서 그렇게 타협하도록 가르치는 가르침들이 있었어요.
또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구원을 받았으면 할례를 받고 구약의 성도들처럼 제사를 드려야 한다. 이렇게 율법주의적인 구약의 행위들을 강조하는 선생들도 있었고요. 어떤 교회는요, 베드로의 가르침은 맞지 않아. 바울의 가르침이 올바른 가르침이야. 아니야, 이 바나바의 가르침이 정통 가르침이야. 이런 무엇이 바른 가르침에 대한 거 교회 안에서도 많은 다툼들이 있었죠. 나중에는요, 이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이 죽고 죽은 다음에는 정말 그리스도가 부활했대? 그냥 상징적으로만 전설로만 부활한 것이 아니야? 또 그 다음에는요, 예수님이 진짜 인간으로 오신 거지 맞아? 이러한 교묘하게 다른 가르침들이 교회 안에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역사를 보면은요, 이 세기에서 오 세기까지 초대 교회 지도자들인 교부들은 바른 복음과 바른 성경적인 가르침을 정립하기 위해서 부단히 많은 노력을 기울이게 돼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대부분의 교리의 큰 뿌리들은 다 이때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핵심은 무엇이냐면 초보 선생들이 가르치면 당연히 학생들의 수준은 높아지지 않습니다. 초보 선생들이 가르치게 되면은 당연히 학생들은 그 초보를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삶의 문제와 어느 정도 타협하라고 가르치면 당연히 복음의 능력은 성도들의 삶에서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성도들은 신앙생활을 하지만 복음의 참맛을 알 수 없어요. 복음의 진리를 바르게 제대로 공부하지 않으면 거짓 가르침을 구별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쉬운 말씀, 편안한 말씀, 가벼운 말씀, 부담 없는 말씀만 사랑하게 되면 내가 삶에서 영적으로 시험과 유혹, 어려움과 환난을 만날 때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른 복음은요, 바른 복음은 우리의 일상의 삶을 반드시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그 변화되는 힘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는 삶의 어려움과 환난과 시험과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 힘을 통해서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히브리서의 저자로 알려진 바울은요, 우리가 지금 읽은 일 절 바로 앞구절인 히브리서 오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이렇게 간절히 강조를 했습니다. 우리 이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아멘. 올 한 해 우리가 조금 더 장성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제자로 나아갈 수 있는, 성숙해져 갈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말씀은 정립하고 경험해야 하는 그리스도의 도입니다. 이 신년의 표어는요, 단순한 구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성도 개인에게 주신 올해의 사명이고 우리 교회가 함께 이루어가야 하는 믿음과 삶의 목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것처럼 초보적인 제자도를 버리고 더욱 높은 수준의 성숙해 가는 신실한 제자의 모습으로 우리는 날마다 서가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시 강조하지만 복음의 능력은 말씀대로 이룰 때 나타나는 것이지 타협되거나 상황에 맞추거나 형편에 맞춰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실천할 때에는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진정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싶다면 말씀을, 복음을 주님이 주신 그 말씀 그대로 우리는 받아들이고 실천해야 해요. 오늘 히브리서의 저자로 알려진 바울은요, 이 초보를 버리고 장성한 어른 신앙으로 자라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의 능력, 복음의 능력으로 그들의 삶에서 실제로 만나는 시험과 유혹들, 영적인 어두움들, 거짓 선생들의 가르침을 분별하고 삶을 통해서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초보를 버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보면은요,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신앙의 초보를 버리고 신실한 제자로 설 수 있는 여섯 가지 초대교회 성도들의 중요한 가르침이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어요. 이 여섯 가지의 가르침은요, 사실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더욱 신실한 제자로 서야 하는 우리들, 우리가 만나는 시험과 유혹을 이기면서 삶을 통해서 복음의, 낭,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야 하는 우리들이 더욱더 정립해야 하고 이루어야 하는 가르침의 내용이기도 해요. 이 여섯 가지를요, 간단하지만 핵심적으로 같이 신년 첫 예배 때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는요, 우리를 죽게 하는 행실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회개해야 합니다. 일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의 영혼을 시들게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내 삶을 시들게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나를 복음의 간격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 핵심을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를 서서히 서서히 영적인 죽음으로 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무기력한 복음적인 삶을 살도록 나를 서서히 서서히 그러나 강력히 이끌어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끊어내도록, 과감히 버리도록 회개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회개는요, 깨닫는 자가 할 수 있는 축복된 행위입니다. 깨닫지 못하는 자들은 절대로 회개할 수 없고, 성령께서 주관하시지 않는 사람은 깨달을 수도 없고 회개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회개가 깊다는 것은 그만큼 성령께서 나를 깊이 주관하신다는 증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초보를 버리는 가르침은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신앙, 이것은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온전하게 신뢰할 수 있는가, 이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기 위해서 소극적인 실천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나는 가만히 있는데 은혜가 내 안에 가득 차게 되고, 나는 조금만 무엇을 하고 있는데, 조금만 신앙적인 행위를 하고 있는데 내 안에는 하나님이 물 붓듯이 부어주시는 은혜로 가득 차게 되는 것, 이것이 소극적인 신앙의 행태라는 거예요. 마가의 다락방의 성도들은요, 주님이 주시는 그 명령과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기도에 힘쓰게 됩니다. 그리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성령님의 능력을 사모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요. 우리의 신실한 적극적인 능동적인 신앙의 실천 없이 나에 대한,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는 절대로 커질 수 없어요. 적극적인 실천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세례가 무엇인지를 의미하는지, 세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바르게 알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절에 있는 세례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의 세례는 아닙니다. 성령 세례도 아니에요. 완전히 다른 의미의 세례인데요. 구체적으로는 이 세례라고 하는 단어는 구약에서 말하고 있는 정결 의식을 의미합니다. 보통 우리가 세례 이렇게 말하면 내가 신앙으로 고백할 때 간단한 육체적인 행위를 통해서 내가 영적으로 정결함을 받는다, 우린 그렇게 믿고 있지요. 그러나 그것을 한 단계 더 넘어서 이 절은 내가 하나님 앞에 직접적으로 나아가는 정결의식의 세례를 의미하는 거예요. 모세 율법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기 위해서는 실제로 육체의 정결함이 필요했습니다. 내가 실제로 육체적으로 정결하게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정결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저 입술로만 회개하고 내 영은 하나님을 향해서 올바르게 나아가고 있어, 이렇게 스스로 판단하는 정신 승리가 아니라 실제로 정결한 삶을 살라, 실제로 거룩한 삶을 살라. 이것이 우리의 초보를 벗어버리고 장성한 분량으로 나아갈 수 있는 중요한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십삼 절을 보면은요, 히브리서 계속 강조하는 말씀인데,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적인 진보가 없다면, 나의 신앙적인 진보에 대한 영적인 답답함이 있다면, 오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의 실제적인 육신의 삶을 정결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깨끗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령의 능력 가운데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네 번째 가르침은요, 안수가 주는 복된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이 초보를 벗어나는 길 가운데 하나가 안수에 대한 의미예요. 성경에는요, 많은 안수들이 복된 예식으로 나타나게 되죠. 사도행전을 보면은 안수를 통해서 병자가 고침받고 귀신이 물러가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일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안수하면서 축복하셨습니다. 초대교회 때는요, 안수하며 직분자들을 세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종들을 통해서 그 백성을 축복하기 위해 주시는 그 안수, 그것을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받아 사모하고 실천하는 믿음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물론 그 안수가 난무되어서도 안 되지만 하나님의 안수받는 것을 꺼려하는 그 교만함도 우리는 내려놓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성경에서는 안수를 통해서 그 종들을 축복하시고 치유하시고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신앙의 초보를 버리고 장성의 길에 이르는 다섯 번째는 죽은 자가 부활됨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인류 역사에서 인간이 죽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시절에는요, 실제적으로 신앙 때문에 박해를 당해서 순교를 당하는 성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말하기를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아마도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교리는 죽은 자들의 부활이었다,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신실하게 따르는 그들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그들은 모두 우리의 육체는 죽지만 반드시 부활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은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지만 우리는 반드시 부활한다는 소망을 잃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요, 이 절 말씀을 보면은 영원한 심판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죽은 육체가 부활한다는 것은 반드시 영원한 심판이 있는 거예요. 심판은요, 믿는 자들에게는 소망이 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에게는 심판이 있다는 사실이 두려울 거예요. 기독교 신앙은 분명히 영원한 심판을 말합니다. 이 사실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정결에 힘쓰는데, 내가 거룩한 성령님의 뜻을 따라가는데, 내가 악을 이기는데, 시험과 유혹을 견디는데 영원한 심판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소망할 때 우리는 그 힘든 과정들을 성령님과 함께 이겨 나아갈 수 있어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합니다. 새해가 되었다고 해서 갑자기 우리의 신앙이 달라지진 않고 우리의 삶도 달라지진 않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새로운 말씀에 걸맞는 새로운 결심과 의지와 노력과 실천이 필요하겠죠. 우리 모두는 이제 신앙의 초보에서 벗어나서 장성한 신실한 제자의 모습으로 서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복음의 능력은 말씀대로 행할 때 나타나는 것이지 상황 따라 형편 따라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판단하는 신앙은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기 어렵습니다. 오늘 바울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초보됨을 안타까워하면서 그들에게 준 여섯 가지의 장성한 분량으로 나아가게 하는 그 가르침들, 우리도 다시 한번 받아 정립하고 이루어가고 실천하는 복음의 진정한 살아있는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 교회, 이 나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